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3월 4일이고요. 와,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 옆에도 지금 제가 비닐가림막을 이렇게 다 씌워놨거든요. 제가 지금 걸이대 4개, 거의 3개 반이 나가 있는 상태라서 유기들이 지금 다 씌워놨는데, 와, 근데 요번 비가 이렇게 별나게 올 줄 몰랐네요. 좀 어느 정도는 좀 곱게 내릴 줄 알았는데 바람이 거의 태풍급으로, 와, 제가 직장에 있으면서 너무 놀래가지고 집에 큰딸한테 전화를 하니까 비닐 가림막이 제대로 붙어 있냐고 하니까 뒤집어졌다는 거예요, 바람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큰아이고 제가 다시 좀 집어달라고 해서 <laughs> 그 큰아이가 부랴부랴 다시 집었답니다. 저쪽 걸이대는 괜찮은데 요 걸이대가 비닐이 이렇게 뒤집어졌는 거예요. 근데 비는 그때 많이 맞지는 않는 것 같고, 요렇게 요 아이들 다 물을 주고 나온 아이들이거든요. <laughs> 와, 근데 제가 어제까지 근무였는데 영하가 아니라서 제가 오늘까지 4일차죠. 비 오는 날 4일차인데 담요를 안 덮어줬거든요. 영하가 아니라서 담요를 덮어주지 않았는데, 와, 제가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오늘이 휴무라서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끝입장이 살짝 온 것 같기도 하고, 와, 요 아이, 좀 이름이 갑자기 <laughs> 생각이 안 나네. 줄리아나 이 아이는 제가 심고 거의 첫물을 듬뿍 주고 나왔거든요. 나왔는데 물 반응은 좀 잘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다른 아이도 그럭저럭 그렇게 눈에 띄게 영하가 아니었으니까 냉이는 입지 않았는데 그때 뭔가 모르게 <laughs> 와, 근데 색감은 지금 비가 종일 오니까 해가 없잖아요. 해가 없는데도 이렇게 날씨가 차서 그런지 색감은 <laughs> 앞전보다 느낌에 조금 더 든 것 같은 생각은 들거든요. 그렇게 액면상 얼고 탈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최저기온이 4도고 최고기온이 4도거든요. 그러니까 낮이나 밤이나 지금 온도가 똑같죠. 와, 근데 그 체감 온도가 영하로 나오더라고요. 와, 지금 갑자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노숙했다가 또 철수하신 분들도 많은데, 저는 이제 회사에서 늦게 마치고 하니까 이 철수할 그게 여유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<laughs> 자라. 그래서 그냥 영하가 아니니까 그냥 담요도 안 덮어 씌우고 그냥 이렇게 놔뒀는데 괜찮겠죠. 아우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네트망을 구부린 데라서 요렇게 비 오는 날도 여기만 딱 하면 안을 볼 수가 있는데 저 옆에는 덮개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을 보려면 비를 제가 쫄딱 맞거든요. 요렇게 카메라를 대면은 제가 저기 반대편 걸이대도 요렇게 네트망 구부린 데가 또 있잖아요. 얼마 전에 보여드린데 거기도 한번 괜찮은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뒤쪽 베란다입니다. 여기도 네트망을 구부린 데라서 요렇게 하면은 이거 촬영은 비가 맞지를 않거든요. 여기 네트망을 제가 조금 요번에 비를 안 맞게 하려고 많이 구부렸더니 오, <laughs> 앞으로 많이 숙여졌네요. 와, 여기는 제가 3일 전에 보여드렸잖아요. 오, 이 아이들 뭐 그렇게, 이 아이들도 뭐 액면상 뭐 냉해나 그렇게 탄란 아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노숙 많이 시작 안 하시잖아요. 지금 제가 조금 일찍 시작을 했는데 여기도 남부지방이 좀 따뜻하고 해서 와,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. 이상은 없는 것 같고 요렇게 잘 있다는 소식 <laughs> 전해드리면서 여기도 엄청 춥네요. 여기가 항상 앞쪽 베란다보다 바람이 늘 많이 부는 곳이거든요. 와, 지금 제가 <laughs> 너무 추워서 영상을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<laughs> 따뜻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빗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